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들 매장은요, 삼성전자 뒤쪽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들 상호는 정강일식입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도 넓고, 그리고 모든 방이 이제 룸으로 저희들은 되어 있고요. 뭐 자연산 활어로 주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 그 삼성전자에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제 매출이 이제 잡혀 있고, 그 월별로 이제 뭐 휴가철이나 뭐 이런 이제, 이제 뭐 추석 연휴 이런 데는 조금은 이제 차이는 있죠.
음.
그렇다고 해서 계속 이제 예를 들면은 얼마씩 올랐던 게 계속 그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제 굴, 굴금 조금은 있죠.
꾸준하게.
디너 여왕 하고 나서는 매출이 많이 상승되고 있다는 거.
음. 오, 되실까요?
네. 예, 제가 알기로는 한 삼 년은 넘고 사 년도 조금 넘은 것 같기도 해요. 이제 아들 이제 소개를 해서.
오, 근데 아까 제가 인터뷰 전에 여쭤보니까 아드님도 디너의여왕.
예, 예. 그 행궁동에 행궁애라는 이제 퓨전 일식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 엄마, 이것도 이제 디너 여왕 한번 해보는 게 어떻나 이래가지고 소개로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어쨌거나 이용을 오래 하셨다라는 건 그만큼 만족하셨다라는 얘기라고
예. 네, 이제 처음에는 좀 이제 과연 이게 뭐 조금 효과가 있을까라고도 생각은 했지만, 하다 보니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간 거는 아니고, 이제 하다 차근차근히 해서 이제 지금 이십사 년부터는 이제 눈에 띄게 이제 매출이 조금 이제, 예, 조금 달라졌죠. 조금 상승됐다 할까요? 네. 네, 많이 늘어났어요.
하셨나요?
예, 새로운 분들이, 젊은 분들이 많이, 네, 늘어났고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블로그나 이렇게 이제 체험단이 올려주신 거, 그런 걸 보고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아들 권유로 하긴 하긴 했는데요. 좀 금액이 크다면 크고 적다면 적을 수 있는데, 처음에는 아, 이거 뭐 내고 일 년치 얼마를 내고 뭐 또 밥도 그냥 이런 모든 화로나 이렇게 또 저, 저기 제공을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솔직히 좀 들고, 그렇지만 이제 좀 꾸준히 좀 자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이제 꾸준히 이제 오다 보니, 아, 그게 이제 우리가 한 만큼은, 어, 또 많이 매출에서 많이 또 작용을 하고, 또 효과가 좀 이제 조금씩 많이 좀 늘어나는 걸 이제 저희들이 느끼고 있습니다. 디너 여왕 할까라고 고민 중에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처음에는 좀 그런 마음이 드셔서 손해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도 일단 해보시면, 네, 효과는 본다고 제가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정강일식
디너 여왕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